이렇게 잘 보이나? 자, 이게 어, 영문이 자료예요. 오늘 댓글에 원본을 보여달라고 해서 이제 원본을 올리는 겁니다. 영문이 거. 자료를 보여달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이제 제 자료가 분석하는 데 필요하신가 봅니다. 구독자님께서 이제 말씀하셔가지고 어, 원본을 올렸어요. 영문이 겁니다. 신로또 거는 쇼츠로 올렸었어요. 이제 영문이 건 지금 이렇게 라이브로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문이 거니까 이 자동 자료를 보시고 여러분이 어, 갖고 계신 자료하고 비교 분석하시면 약간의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서 영문이 자료를 올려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거 영문이 자료고요. 충주 거, 청주 거예요. 청주 거. 청주에서 또 구매했어요. 밑에 거는 청주 거 자동 오늘 산 겁니다. 아침에. 자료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이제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면, 숫자가 작아서 안 보이면 화면을 멈춤을 하고 이제 캡처해서 확대시켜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폰 화면에 다 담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다 담겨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잘 안 보이시면 화면 캡처하셔서 자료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저께 이제 <clears throat> 육 번, 십이 번, 이십 번, 이십칠 번 산다고 했었잖아요. 오늘 샀어요. 이렇게 반자동으로 그렸습니다. 그게 이 자료예요. 여기 쭉 샀어요. 여러 장. 삼만 원어치 쭉 샀습니다. 안 사진 않아요. 항상 이게, 이게 꽝이 되더라도 믿고 하는 거니까 이 상태에서 반자동을 그렸어요. 번호는 육 번, 십이 번, 이십 번, 이십칠 번 이렇게 놓고 반자동으로 구매했습니다. 자, 여러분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요?
재밌는 거는 음, 천백십칠 회 때 당번번호가, 당첨번호가 삼 번, 사 번, 그리고 구 번, 삼십 번, 삼십삼, 삼십육, 보너스 번호 칠 번 나왔었잖아요. 그쵸? 그때 제가 천백칠십, 이게 십칠 대 방송했던 거예요. 근데 십육 회 때 했던 게 여기 삼 번, 사 번, 십팔 대는, 십팔 회 때는, 십팔 회 때 했을 때 이게 나와 있던 거 있잖아요. 나와 있던 거, 이 번호 예상 중에서 이제 십칠 회 때 이만큼 나왔었어요. 이만큼 나왔었는데, 어, 웃긴 건 뭐냐면은 이십칠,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 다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삼십 번 빠지고 삼십삼 번 들어갔고 삼십육 번 들어갔습니다. 많이 들어갔죠. 음, 이게 이제 웃긴 거는 뭐냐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만약에 십팔 회 때 제가 꽝이 났다, 아예 여기 당번번호가 아예 안 들어왔다 하면은 이 번호 속에서는 십구 회차에 나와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공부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몇 수라도 나오면은 이거는 아웃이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서 아예 안 나왔다 하면은 다음 회차에 이 여기 있는 수를 그대로 활용하면 된다니까요. 진짜 이게 재밌어요. 로또 알고 보면 그냥 운이기도 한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뭔가가 잡힐 듯 잡힐 듯 하는 신기한 느낌이 또 옵니다. 그 이제 오늘 구독자님께서 자료를 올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영문리 자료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일요일날 산 거예요. 일요일날. 자, 가까이 대볼게요. 일요일날 산 거 자료를 잘 안 보이시면 화면 정지시켜 놓고 캡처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은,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그 로또박이 당첨되는 거 구경 한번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구독 좀 누르시고, 그 다음에 또 오늘 청주에서 제가 청주 출장까지 와서 청주에서 구매한 겁니다. 아침에 자동이에요. 이것도 이제 여러분한테 본인이 갖고 계신 자료하고 비교해 보시면 당번번호 뽑기가 쉬울 것 같아요. 자, 공짜로 자료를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시청료는 구독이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로또박이 말씀드린 대로 당번 어저께 방송했던 거 여기서 육 번, 십이 번, 이십 번, 이십칠 번 뽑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걸 반자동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삼만 원어치 구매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좀 일찍 오면 아, 불멍 좀 같이 하려고 그랬어요. 지금 캠핑장이니까 음, 이렇게 캠핑장, 캠핑장이에요. 캠핑장인데 이게 불멍 좀 같이 하면서 이제 제가 산 거 보여드리고 그냥 잡담 좀 하려고 했는데, 음, 그냥 구독자님께서 자료를 원본을 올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청주에서 산 거고, 이거는 영문님 거, 신로또 거는 쇼츠로 올렸어요. 그리고 영문님 거 일요일날 산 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강정환님 메시지 취소됐네요. 뭔가 쓰셨는데 갑자기 취소시켰어요. 자, 한번 쭉 보시고 여러분이 갖고 계신 자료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오늘 방송하는 날은 아닌데, 아, 어떤 한 분이 댓글 남기셨어요. 원본 올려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한번 켜봤습니다. 올려드리려고, 보여드리려고. 물론 이제 한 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분이 애정을 갖고 방송을 보시는 것 같으니까 방송 한 번 더 킨 거예요. 그리고 제가 샀던 거 다시 이거 반자동 이만큼 했다는 거 이제 보여드리기도 하고, 이제 토요일날, 어쩌면 토요일날 어 제가 캠핑장에 있을 거니까 늦은 시간에 뭐 당첨 여부 한번 꽝 되더라도 한번 보여드리죠. 뭐 그 시간이 된다면 불멍까지 하면서 불 앞에서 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재미있게 하고 싶은데 로또박이 좀 재미가 없는 방송이긴 해요. 그냥 오로지 그냥 일 등만을 향해서 계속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고정수 갖고 계신 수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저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음, 이번에는 꼭 이 수는 나올 것 같다. 어, 그런 수 있지 않습니까? 오 번이 너무 안 나오니까 오 번이 꼭 나오지, 나올 것 같다. 이런, 이런 거. 음, 한 번씩 나올 때가 됐는데 오 번도 진짜, 음, 진짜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자동을 분석해서 어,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여기 신로또 자료 만 원어치 삽니다. 그리고 영문이 편의점에 가서 또 만 원어치 사요. 나송선님 로또박 밴드 회원이신데 이분 되게 적극적으로 많이 도와주세요. 이분 자료도 만 원씩 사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주시는 거예요. 그거를 토대로 해서 다 지우고 나면 남은 번호가 이 번호가 됐고, 영문에서도 만 원씩 사서 그 지운 번호를 다 지우고 나면 남은 번호가 이만큼 됐어요. 그리고 나이송선님 자료도 십사 수가 남았고, 다 지우고 나면 그 이 수 세 개를 다 지우고 나면 남은 번호가 여기에 예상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십오 수가 됐어요. 어저께 방송했던 거대로 십오 수에서 이제 이번에는 흐름을 볼 때 사십 번대는 멸구간이다. 그리고 이십 번대에 당번이 잡기가 좋다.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삼십 번대도 이제 거의 좀 멸에 약하다, 멸에 가깝다, 삼십 번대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단번대 한 수, 십 번대 한 수 정도 나올 거다 예상을 해서 이제 제가 육 번, 십이 번, 이십 번, 이십칠 번 잡은 이유는 지난 회차에 때 방송했을 때 여기서 나온 수가 겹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육 번, 이렇게 육 번, 그리고 십이 번, 그리고 이십 번, 이십칠 번 이렇게 겹쳤는데, 물론 이십사 번도 겹쳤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수에서, 나와 있는 수에서 이제 겹쳐지는 수를 보다 보니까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십 번을 두 개를 잡은 거는 이십 번대에 당번 나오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선택을 한 겁니다. 이십 번과 이십칠 번을. 그래서 꼭 이 번호가 아니더라도 이십 번대는 한 두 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제 방송은 그냥 흐름만 보시면 돼요. 흐름. 제가 뽑아낸 수는 잘 안 나와요. 이건 어쨌든 나오면 완전 대박인데 어려우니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흐름만 보시면 됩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이 가면 방송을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미로 보시는 거예요. 많이 사시면 안 돼요. 재미로 보는 겁니다. 자, 구독자 한 분께서 원본 자료를 올려달라고 하셔서 원본을 보여드리는 차원으로 오늘은 방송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기회가 되면, 내일이 시간이 되면, 꼭 한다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되면 불멍을 하면서 당첨 여부 여러분과 함께 결과가 어떤지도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시간이 되면 내일 뵐게요. 못 뵐 수도 있어요. 안 그러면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날 또 방송할 거니까, 다음 회차 거를 할 거니까 그때 구독을 눌러주시면 알림이 갈 겁니다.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만 하고 또 뵐게요. 로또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